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클래시 로얄에 업데이트가 돼서 일렉트로 아레나가 생겼잖아요. 근데 페카 아레나도 나을 것 같아요. 일단 사진을 갖고 올게요. 자, 이걸 보시게 되면 이게 메가나이트인데 차로 보이잖아요. 원래 페카가 이거예요. 이렇게 됐는데 이게 깨지면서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건 아니고 배경은 이걸로 돼요. 자, 이게 지금 진짜 사기인 게 이 안에 보세요. 장인 아닌가요? 그리고 새로운 아레나, 아마 이게 페카 아레나일 것 같아요. 이게 페카가 이게 부셔지면서 이 칼이랑 없어지고 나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밑에서 계속 장인이 있는 거는 장인이 만든 걸 수도 있잖아요. 왠지 떡밥일 것 같은데. 일단 한 판 두 판, 세 판 그 정도 한번 해볼게요. 이게 기블린통이잖아요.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또 페카 막을 수 있고, 뭐 호그라이더 뭐 이렇게랑 이렇게 뭐 같이 쓰든가 이렇게 이렇게 같이 쓰든가 해도 되고. 이거는 랭커 덱이었는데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만든 덱이요. 여기 호그 쓰고, 뭐 행운 나온 감전을 쓰고, 또 뭐 호그라이더 오면 아이스 스피릿 쓰고, 뭐 해골 병수 쓰고. 이 덱은 <laughs> 진짜 그 덱인데, 이 덱 괜찮은 것 같은데 호그도 막을 수 있고. 오케이, 이 덱 들고 가겠습니다. 오! 자, 제발 간네이도. 오케이, 좋아요. 간네이도. 아씨, 이럴 줄 알았어. 아, 아프다. 와. 이러면 킹타워 깨운 의미가 없는데. 하, 망했다. 아, 이건 포기할게요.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아, 진짜. 아, 그래. 한 개라도 깨자, 솔직히.
솔직히 한 개라도 깨야지. 한 개라도 깨야지. 안 돼, 안 돼, 한 개라도 깨야 돼. 안 돼, 한 대라도 깨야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매미야. 한 대 때려줘. 오케이, 힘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독까지. 오케이. 진짜 이걸 진짜 상대방 진짜 손해봤죠. 1번까지 엘릭서 4, 5, 또 회복군대 빼서 엘릭서 3, 8코스트 낭비했어요. 아, 7코스트구나. 기사를 아껴야 되네. 순환할게요. 오케이, 도끼맨. 아, 호그가 안 났네. 뒤에서 빼고. 조금 그런데. 아, 이게 총사가 막을 게 없네. 총사가 약점이었어요. 와, 이거 마법사도 약점인 것 같은데. 와, 레알 망했다. 이거면 진짜 클로 개고수 인정해주세요. <laughs> 오케이, 도. 오케이, 상대방. 오케이, 스코트 많이 소. 와, 지고 있다. 아, 응. 오케이. 시간 끌어.
얘 진짜 바보다. 와, 일단 무슨 뭐. 이 덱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 이 덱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완전 진짜. 응, 우리 팀 덱 못 봤다. 아, 망했네. 아, 박쥐, 아, 박쥐야, 아프다. 무슨 짓을 하는 거니? 아니야. 오케이. 상대방 코스트 진짜 레알케. 밥도둑이죠? 오케이. 찍, 아! 감자 실수. 아. 감자는 실수해버렸네. 라바 실화냐? 오케이, 법사 개꿀. 이렇게 법사 이거 진짜 개이득이다, 법사는. 아씨, 쟤는 내가 먹는다. 쟤는 내가 먹는다. 오케이, 맞다. 아, 이렇게 되냐? 오케이, 그럼 스파키 들어가야지. 아, 없네. 통나무 한번 굴려주고. 제발 안 돼. 타워가 깨졌어. 아, 짜증나. 이건 어차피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타워를, 그럼 라이더 한 판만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와, 진짜 그거는 진짜 페카 아까 그 제가 보여드렸던 사진 진짜 그거 완전 사기 아닙니까? 그 두 번이나 하면은 그거는 완전 너무나. 그럼 그 새로 나온 페카 대 일반 페카 하면은 이기겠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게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꼭 100% 나온다는 보장은 아니고요. 그럼 제가 아까 그 했던 말을 계속 할게요. 그래서 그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게 전설 카드일 수도 있고 영웅 카드일 수도 있고, 근데 일반이랑 희귀는 절대 아닙니다. 제 예상 왠지 전설 카드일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게 두 번이나 쓰니까 두 번을 쓰기에는 엘릭서가 너무 낭비일 것 같고, 근데 엘릭서가 몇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근데 그럼 일단 여기서 마치고 나중에 자세한 거는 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안녕!